다음 소식입니다. 네, 김난영 아나운서 혹시 운전면허 딸 때 어떻게 연습하셨습니까?
어, 저는 운전면허 학원에 등록하고 이제 옆에 선생님이 탄 채로 도로주행 연습을 했었죠.
네. 네, 저도 그런 식으로 연습을 했는데 운동장 같은 공터에서 가족이나 지인한테 이렇게 배우는 그런 사례들도 있다고 하는데 이게 아무리 뭐 도로가 아닌 곳에서 연습을 하는 거라고 해도 불법이라고 하죠.
음. 맞아요. 네. 음.
음.
아, 맞아요. 실제 형사 입건된 사례가 나왔습니다. 정선영 기자가 관련된 소식 취재했습니다.
예산 종합운동장 주차장에 운전연습을 금지한다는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지난달 이곳에서 무면허로 차량 운전 연습을 한 두 명과 옆자리에서 도와준 두 명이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운동장을 이용하는 주민들은 평소 이 같은 모습을 자주 목격한다고 말합니다.
주차장 쪽에서 예, 많이들 하고 있어요. 가끔 보면 주차장도 보면 차 많이 개 있는 데는 별로 않고 좀 비어 있는 공간 쪽으로 가서 좀 하고.
주로 산책이나 운동하는 사람들이 찾는 곳인 만큼 운전 연습 중 사고가 날 위험도 있습니다.
위험하죠. 왜냐하면 운전면허증도 없고 음, 음, 또 어르신들은 운동신경이 솔직히 좀 부족하잖아요. 이렇게 저기서 오는 것 같아도 가까이 온 것 같, 왔는데 그분들은 또 멀리 있다 생각할 수도 있고 위험할 때 참 많은 것 같아요.
차량 통행량이 적고 공간이 넓은 운동장이나 주차장 등에서 운전 연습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면허가 없다면 장소와 이유를 불문하고 모두 불법입니다. 도로 주행 시험을 앞두고 운전 연습을 하기 위해선 반드시 연습용 면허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무면허 운전을 하다 적발될 경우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며 사고까지 나면 가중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 년 동안 운전면허 시험에도 응시할 수 없게 됩니다.
운전 연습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학과시험과 기능시험을 통과한 후에 연습 운전면허증을 취득한 후에 정식 차량이라든지 개인 차량에는 앞뒤에 주행 연습이라는 표지판을 붙이고서 그리고 나서 이 년 이상 면허증을 취득한 동승자와 함께 운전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 충남에서 발생한 무면허 운전 사고는 삼백삼십여 건, 사망자는 열한 명입니다. 경찰은 아무도 없으면 괜찮겠지 하는 생각에 한 무면허 운전 연습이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선영입니다.